안녕하세요. 궁금하기입니다. 오늘은 만들기 유튜버가 되어보는 시간입니다. 저에겐 아이디어가 있고 그 아이디어를 구현할 수 있는 Surfshark라는 돈줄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광고 받았다는 뜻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거 만들길래 광고까지 받아야 하는 거냐고요? 조립은 분해의 역순, 그것만 기억한다면 분해 전문가 궁금하기에게 세상에 만들지 못할 것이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 상상하던 그대로를 정교하게 구현해서 놀라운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 그것이 만들기 유튜버의 핵심이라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시계를 풀어서 이렇게. 아, 반대로 해야겠구나. 뭐 아무튼 이번 시간에는 저의 상상 속에서만 존재하던 애플워치 거치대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애플워치 거치대를 만드는 이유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워치를 바닥에 내려놓을 때 스크래치나 찍힘 자국들이 발생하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애플워치를 구매하며 사용하지 않는 워치 충전기가 자석에 붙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갤럭시 워치는 반대로 붙습니다. 상상하고 있는 디자인을 실물로 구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쓰리디 펜으로 만들어라고 합니다. 사실 쓰리디 프린터로 만들어라고 챗지피티가 말해줬는데 쓰리디 프린터가 없기 때문에 제가 쓰리디 프린터가 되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쓰리디 프린터가 되는 방법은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윗동네 쓰리디 펜 장인께서 입이 닳도록 설명해 주셨기 때문에 그가 개척해 놓은 길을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쓰리디 펜까지 들고 있는데 브금까지 똑같으니 어쩐지 이상한 마음이기 때문에 노래는 바꾸고 시작하겠습니다. 음, 핑크빛 필라멘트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브금입니다. 쓰리디 펜으로 작업할 때 빈틈없이 메워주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주워들은 가르침을 바탕으로 열심히 작업해줍니다. 필라멘트 색이 바뀐 이유는 핑크색을 다 사용해서 그렇습니다. 여기가 가장 어려웠던 구간입니다. 완성된 부분을 디귿자로 접어준 뒤 공중에서 면을 만들어야 하는데 보기보다 상당히 난이도가 높은 기술이더라고요. 파리지옥 만들고 있는 거 아닙니다. 애플워치 거치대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두께를 확인하고 모두 같은 높이로 맞춰줍니다.
완벽하죠? 튼튼하게 지지해줄 합판으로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사이사이 빈 공간을 메워주고 평평하게 다듬어야 하는데 쓰리디 펜 인두기가 없기 때문에 납땜할 때 쓰던 인두기를 사용했습니다. 납땜용 인두기는 쓰리디 펜보다 온도가 더 높기 때문에 쉽게 녹아버려 평평하게 만드는 게 더 어렵다는 건 단점이었는데요. 전용 장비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 점점 기괴해져가는 모습을 전적으로 장비 탓할 수 있다는 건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못해먹겠다는 생각이 들 때쯤 떠올린 터보라이터로 조지겠다는 기가 막힌 아이디어는 가스가 떨어져서 실패했고 그라인더를 이용해서 모든 면을 평평하게 다듬기로 했습니다. 고속 그라인더는 편한 작업이 가능하지만 잠깐 딴 생각하면 구멍나기 때문에 집중해서 작업해야 했습니다.
아유, 가루가 왜 이렇게 많냐? 마스크 끼고 할까? 에이, 귀찮은데 그냥 하자. 이쁘게 촬영해야지.
집중해서 작업해야 했습니다. 집중하지 않고 평평하게 만드는 법, 만들기 꿈나무 유튜버가 발견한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빵꾸난 부분과 살이 부족한 부분에 필라멘트를 이용해서 채워줍니다. 남은 필라멘트가 얼마 없기 때문에 최소한의 필라멘트만 사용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두기를 이용해서 빈틈없이 메꿔줍니다. 다음으로 사포질로 모든 부분이 평평하게 만들어지도록 갈아주는 과정을 반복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열 시간 정도만 작업하면 어느 정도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생각날 때마다 틈틈이 갈아주며 작업기간을 단축하는 것, 이것이 만들기 꿈나무 유튜버가 발견한 특별한 노하우입니다. 지루하지 않냐고요? 지루하지 않습니다. 단순한 반복 노동은 넷플릭스를 더 즐겁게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었기 때문입니다. Surfshark 브이피엔은 전세계 백 개국 자유롭게 나라 위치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국경 없는 해외 컨텐츠 시청이 가능하고 삼천이백 개 이상 서버를 보유하고 있어 끊김없는 영상 시청으로 지루한 반복 노동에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작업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Surfshark 브이피엔을 사용하는 동안 온라인 데이터를 암호화해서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사용자가 무엇을 하는지 모니터링하거나 기록하지 않기 때문에 온라인에서 프라이버시를 더욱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고요. 십이 개월 가입 기준 한 달에 커피 한 잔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무제한 기기 연결이 가능하다는 것 역시 Surfshark가 가지고 있는 강력한 장점이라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환불 보장 정책을 통해 사용하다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 삼십 일 내로 백 퍼센트 환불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사용해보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궁금하기와 함께라면 사 개월 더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 화면에 보이는 큐알코드 스캔하거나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Surfshark를 사 개월 더 이용해보세요. 존나 자연스럽다.
열심히 광고하다 보니 어느덧 워치 거치대 앞판이 그럴싸하게 완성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삼 일 걸렸습니다. 앞으로 삼 일만 더 작업하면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작업기간이 이렇게 오래 걸린 이유는 여러분들께 그만큼 고생해서 만들었다는 걸 생색내고 싶어서는 아니고, 아무리 고민해봐도 평평하면서도 단단하고 단단하면서도 다듬기 쉬운 물건을 도대체 어디서 구한... 응? 이걸로 작업기간이 이틀 단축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을 이틀 더 빨리 만나볼 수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톱질하는 것조차 귀찮아졌을 땐 조금 전 넷플릭스에서 본 귀멸의 칼날의 이노스케의 일륜도를 모티브로 그라인더 날을 톱날 형태로 만들어주면 작업시간을 세 시간 더 당겨줍니다. 그리고 이건 몰랐던 사실인데 이 년 동안 사용했던 연마통 뒤에 달린 흰색 배경이 먼지 필터더라고요. 필터에 가루 쌓이는 거 보이시나요? 이걸 삼 일 전에 미리 알았다면 눈곱에서 필라멘트가 묻어나오는 일은 없었을 것 같은데 뭐 지금이라도 알았으니까 코 파다가 나뭇가루 묻어나올 일은 없을 것 같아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앙을 표시해두고 구멍을 뚫어준 뒤 네오디뮴 자석을 박아줍니다. 반대로 박으면 갤럭시 워치 거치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측면과 단에 작은 구멍을 만들어주고 미리 만들어둔 황동봉을 연결해주면 언제나 저의 상상 속에서만 존재하던 애플워치 거치대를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경도는 삼 번이었습니다.
또잉, 또잉, 또잉.
견고하게 잡아주기 위해 상단 부분을 잘라준 뒤 어떤 제품에서 분해했던 건지 기억나지 않는 무게추를 넣어준 뒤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해주고 황동봉이 흔들리지 않도록 조금 더 견고하게 고정시켜준 뒤 다시 덮어주고 평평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건 가죽 스트랩 팔다가 주름 때문에 사용할 수 없는 부분으로 만든 가죽 패드입니다. 밋밋한 거치대에 포인트 주기 제격이라고 볼 수 있죠. 스트랩이 닿는 측면도 스크래치가 발생하지 않도록 부드러운 가죽으로 감싸주었습니다. 두꺼운 가죽은 자르기 힘들기 때문에 언젠가 시장에서 홀린 듯 구매했던 특허 출원 가위로 잘라주었고 디테일한 부분은 칼을 이용해서 다듬어 주었습니다.
하단 부분은 쉽게 미끄러지면 안되기 때문에 얇게 피알된 가죽을 붙여주었습니다. 이러면 마찰력이 높아져 쉽게 미끄러지지 않게 된다는 건 그동안 다양한 언박싱을 통해 습득한 저의 노하우입니다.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마지막으로 다이소에서 구매한 시트지를 이용해서 나무인 척 구라쳐준 뒤 라이터로 한번 조져주고 사용 목적에 맞게 약간의 디테일을 추가해주면 만들기 새싹 유튜버 궁금하게 첫 번째 작품 애플워치 거치대 완성입니다. 왼손에 착용된 시계를 오른손으로 풀어 거치하는데 불편함 없도록 만들었고요. 충전 기능이 없는 단순한 거치대지만 충전기를 거치하고 하단에 있는 케이블 홀더로 고정해주면 충전기로도 사용할 수 있고 외출 시에는 케이블 선을 정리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하단은 작은 소품들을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요. 에어팟 역시 충전 가능합니다. 농야부님, 너무 감격스러워서 손 떨리는 것 좀 보세요. 술 끊던가. 이제 애플워치 거치대를 만든 마지막 이유입니다. 사실 이전에 실버 버튼 받으면서 여러분들께 뭔가 보답해드리고 싶었는데 이번에 Surfshark 브이피엔에서 구독자 이벤트 제품 생산 비용을 지원해주셔서 백 개 만들어 여러분들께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실버 버튼 구독자 이벤트라고 볼 수 있죠. 내부는 무게감이 있는 멀바우 원목을 이용해서 제가 만든 디자인을 토대로 씨엔씨 가공을 통해 생산될 예정이고요. 가죽은 스트랩 만들면서 주름져서 사용하지 못했던 부분에서 최대한 깨끗한 부위를 선별해서 만들 예정입니다. 만들기 유튜버가 되겠다는 말은 뭐 서프라이즈 하고 싶었던 빌드업이랄까? 애플워치용의 갤럭시워치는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당첨 인원 파악해서 갤럭시워치용도 제작할 예정이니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 서프라이즈 이벤트 후원해주신 Surfshark 브이피엔도 고정 댓글을 통해 많이 이용해달라는 말씀드리며 만들기 유튜버 하려는 척 구라쳤던 유튜버 궁금하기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